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오늘은 한국인이 만들었다는 원피스 게임 벨루피스입니다. 전설의 게임 느낌이라고 하는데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게임을 들어와서 보면은 이건 뭐 전설의 게임 느낌은 나긴 나고, 그 다음에 메뉴에서 여기 인벤토리, 인벤토리랑 이런 거는 진짜 개인이 만든 것 같네. 여기 엘리도 하는 게 있고, stat도 이런 식으로 표현해놨구나. 대부분 한국 사람이 만들었다 하면은 소스를 가지고 와서 똑같이 만드는 게 다였는데 여기는 진짜로 다 따로 만들긴 했네. 그리고 설정에 배경음악 끄는 게 없어서 아예 전체 소리를 끄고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게임이 인기가 없다더만은 사람 굉장히 많은데 여기? 야, 쳐봐서면 다 몰려있다 여기. 여기 요루도 있고, 이 사람도 요루 들고 있네.
어.
요루를 들고 있고, 게임은 맞네. 이 사람 열매도, 열매 외형은 그저 그냥 예전에 원피스 게임 그런 느낌이 나긴 나네. 와, 진민이도 있고, 사람 많다 여기. 그 바나나는 뭡니까?
요거는 이제 약간 숨겨진 칼 그런 건데 성능이 거의 요루랑 비슷합니다.
이것도 칼이에요? 선생님 한번 써봐요.
그래요? 네, 평타 대충 이렇게 돼 있고 스킬은 그냥 간단하게 두 개로 요거 한 개랑 요거 한 개 있습니다.
평타 그렇게 되어 있고 스킬은 있어요? 예. 스킬은 아주 간단하게 돼 있네. 이거를 잡는 거를 보스를 좀 잡고 하고 싶은데.
네, 들키셨어요.
들켰음, 들켰어. 들고 있어.
뭐야, 뭐야.
드셔.
빛빛 언제 줬어 이거? 먹는 건 이렇게 먹기. 빛빛 먹으면은?
뭐
어, 죽었어.
뭐야 이거? 스킬은 이렇게.
이동기 공격 회피도.
빛빛 한번 볼까 바로? 첫 번째 스킬이? 빛 요렇게. 두 번째 스킬이?
두 번째가 꾹 누르는 거 꾹. 네.
두 번째는 요렇게 되어 있고, 세 번째는 이동기로 되어, 이동기가 그냥 일자로 이동하는 거구나.
이동,
물속에 들어가면
어, 죽으셨어요?
저는 물속에서도 살 수 있습니다.
닥쳐 이 병신 새끼야.
달려, 달려, 달려.
야, 어차피 빛보다 <laughs> 기본 대시가 더 빠른 것 같은데. 야, 어떻게 네가 더 빠르게 하냐?
아,
야, 이거 빛빛 너무한 거 아니가?
이게 얼굴 <laughs>
뭐야. 사막섬에 요거는 또 스핑크스 이렇게 만들어놨구나. 여기 제작진들이 그나마 맵에 신경을 좀 많이 써놨다. 맵마다 저렇게 이름이 다 있고, 피라미드가 있고, 피라미드, 오, 뭐야?
오, 오, 야, 여기, 여기, 여기 적합하다.
저 누구야? 어? 저 뭐지, 천장에? 뭐지? 선생님, 이거 온 거임? 다른 사람이야?
얘 아닐 텐데. 얘 아니.
<laughs> 야, 깜빡 속았잖아, 이거. 병아리, 이거. 야, 이거, 모른 척, 야, 모른 척하고 바나나랑 병아리 들고 있으니까는, 야, 깜빡 속았네.
뱀, 사막섬, 여기, 여기.
이거 촬영하는 사람인 줄 알고. 으이씨, 아무나 깜빡 까만, 그 가만히 있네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우리 스킬이나 한번 봅시다. 첫 번째 스킬. 찌릿찌릿. 두 번째. 이렇게 기둥. 저 보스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데요. 세 번째 스킬. 세 번째는 그냥 원기옥으로 되어 있구나. 등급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, 지금 이 게임에?
저는 스핀이 common, 빛빛이 레어, 쿠릉이 에픽으로 세 개밖에 없어요.
아, 열매가 3개밖에 없어요, 이 게임에? 이거 우리 전설의 게임 담당 832가 이 게임을 어제 잠깐 해봤었는데, 이게 전설의 게임 치고는 레벨업도 굉장히 힘들게 되어 있고 열매가 몇 개 없기 때문에 뭔가 메리트가 없는 그런 게임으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, 이거를 보면은 퀘스트도 완료가 되었을 때 자동으로 완료가 되는 게 아니라 딱 자기가 보고 완료를 눌러야지 완료가 되네.
어렵다고 하는데 이게 정글섬에서 원숭이를 잡다 보면 칼을 주거든요.
네.
아, 50렙 때부터 바로 사막섬 가가지고 아까 본 그 파라오 보스 1시간만 노트 돌리면은 바로 이제 만렙이 찍혀갖고.
자, 이렇게 200레벨까지 키워봤는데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굉장히 쉽게 키울 수가 있으며 혼자서 키우려면 조금 힘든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. 곧 업데이트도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게임이 이제 출시를 했으니까 조금 더 지켜보면서 게임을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나씩 발전을 하면서 많은 경험들을 쌓다 보면은 나중에는 아주 훌륭한 게임을 만들 수 있겠죠. 그때까지 화이팅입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
I don't understand why you're.